짧게 하나만 그 거취, 향후 거취 관련해서요. 지금 내정자님이 그 출마설이 계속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왕 오신 김에.
아, 저는 제가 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언론 자유만을 위해서 일을 해왔습니다. 장을 바꾸면서 똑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건 저는 언론 자유, 진정한 언론, 언론 자유, 가짜가 아니고 자유를 위하여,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방송 장악에 제가 산 증인 아닙니까? 희생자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노력을 다해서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울 겁니다. 다 열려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민주당에서 뭐 이동관 방통위원장 뭐 탄핵 얘기도 뭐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네, 그렇게 보시면
아, 그 부분은 당에서 판단할 일이고 이미 보도도 났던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는 김현 의원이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무조건 밀어붙여 할 수 있어요. 방송을 잘 모르니까. 그런데 일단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임명되면 방송통신위원회 설치법은 숙지해야 되죠. 기본이잖아요. 합의제 행정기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합의란 두 명이 있어서 합의가 아니에요. 여야 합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방송통신위원회 상태가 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법이면 저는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방송통신위원장에게 책임을 묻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전문가라고 생각해서 맡았을 거 아닙니까? 임명받은 다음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국가기구 하나가, 네? 이게 애매한 위상이긴 하지만 대통령 소속 기구 하나가 법과 다르게 위법하게 운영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방치하면 안 돼요. 나라가. 지금 전 그런 상태로 보고 이제는 이런 흑과 백이 분명한 인식, 네, 그거에 많은 분들이 동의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출마도 검토하신다는 말씀이십니까?
저 다른 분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면 마칠게요. 너무 개인적으로 얘기하시죠.
아니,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라 궁금한 사항이니까 여쭤보는 거죠.
아니, 다 열어놓고 얘기를 하겠다고 했...
제가 분명히 다 열어놓고 하겠다고 얘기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 그렇다 그러면 출마를 위해서 그 사퇴를 하신 건 아니냐는 이런
저기 다른 분들 질문 있으십니까?
되게 좀 악의적인 질문 아니에요?
혹시 악의적인 질문이 아니라 그런 생각
네, 악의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니
네, 네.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의원님, 악의적인 질문 하셔도 되는데 제가 아니
지금 이렇게 악의적으로 평가하십니까?
악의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잠깐만
모든 질문이 다 할 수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아니, 그래서 악의적인 질문이라고
아니
악의적이라고 하십니까? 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기자님 잠깐만요.
네. <laughs>
제가 칠 일 전에 국회에서 의결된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칠 개월하고 칠 일째입니다.
아, 악의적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나요?
또 질문 있으신 분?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지금 상임위원, 아까 얘기했던 상임위원을 어, 추천을 받아서 국회에서 통과가 돼가지고 법제처 유권 해석을 칠 개월째 지금 방치하고 있잖아요.
그냥 두 분 다.
악의적인 상태잖아요. 그래서 다 열어놓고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행위가 출마를 위해서 그만둔다고 얘기하는 것은 악의적인 질문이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기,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아니, 그, 그렇게 생각하시면 얘기해.
예, 그래서 생각을 얘기한 거예요.
잠깐만요. 지금 두 분, 김현 의원님의 의견도, 이것도 의견이에요.
네. 존중해요. 예, 존중해 주셔야죠.
아니, 그럼 제 질문도 존중해 주시죠,
예, 그리고 그런,
그렇게 존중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 제가 존중, 아니, 생각하지
그 악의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생각을 왜 말아요?
마시라고는 아니고,
아니, 그런, 그런 평가에 대해서 저는 뭐, 그러면 악의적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수 없어서 질문을 드린 건데, 다시 옆에 제 반박을 좀
<laughs>
악의적이라는 느낌을, 느낌에 대해서는 판단 말자고요.
주시면.
그냥 느끼셨고, 저는, 아니, 그래서 저는 악의적이라고 느꼈나?
왜 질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막지?
어쨌든 뭐, 들어보니까 동의가 되는데, 그런 질문도 하셔야죠.
예, 예.
누구에게나 하셔야죠. 그래서 제가 칠 년, 아니, 칠 개월 칠 일을 기다렸다 이 말은, 그리고 제가 팔이 아파서 늦어졌다 이런 말씀도 드렸잖아요. 제가 애초에 출마하려고 했다면 방송통신위원회에 들어갔겠습니까? 그 당에서 제가 결정됐을 때 했겠냐고요. 저는 최대한 제 전문성을 발휘해서 제가 가진 모든 능력을 동원해서 방송장악에 맞설라고 결정을 했겠죠. 그런데 더 기다리라는 의미신지 오히려 거꾸로 여쭙고 싶어요. 더 기다립니까? 저는 칠 개월을 기다렸는데 이 칠 개월이 여러분에겐 바쁜 나날이었겠지만 저는 그 하루하루가 손발이 묶인 상태에서 칠 개월을 흑과 백이 분명해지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 이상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까 손 드셨죠? 이 오늘 모임에 대해서 어, 당연히 당 지도부에게 어, 저는 그 칠 개월을 기다렸는데 이 정권이 안 바뀔 것 같다. 예, 그리고 어, 저로서도 이제 음, 뭐 버틸 만큼 버텼고, 그리고 지금 기자님이 앞에 있는 기자님이 지적했듯 제가 지금 들어가는 것이 들러리 서는 것일 수밖에 없다, 지금 상황은. 예, 그래서 저는 그 방송통신위원이 되는 게 저 개인적으로 별 의미가 없어졌다. 이 얘기를 사실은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근데 예, 흑과 백이 분명해지는 시기를 저로선 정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네. 다르게 표현할 수가 없네요. 네. 또 질문 이제 됐죠?
그러면 당에서 그 후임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유튜브
아, 그거는 제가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제가 요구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거다, 그건. 왜냐하면 민주당이 A라는 사람을 국회 의결을 거쳐서 방송통신위원으로 추천했는데 적격, 부적격이라고 판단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임명을 칠, 칠 개월 칠 일을 늦춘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점점 악화됐죠. 그런데 무슨 더 이상의 위원 추천이 필요합니까? 대통령이 위법적인 행동을 하는데 민주당이 그럴 수는 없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요구합니다. 이후에 방송통신위원 구성과 관련한 일체의 논의를 중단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위원님 그 요청에 대해서도 당도 공감하는 입장이었는지.
그거는 취재해 보세요. 저는 제가 당인이었잖아요. 지금은 당을 떠나 있지만 음, 당의 시스템도 잘 알고, 그러니까 저는 제 길을 갈 뿐이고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요청을 할 뿐인 거죠. 결정은 또 당에서 하시겠죠? 예.
제가 덧붙이면 저도 삼 년 전에 당에서 추천을 받아서 탈당한 상태로 삼 년 동안 상임위원으로 활동을 했고 임기를 마치고 복당을 해서 지금 이재명 대표의 언론특보를 맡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절차와 과정을 거쳐서 최민희 의원님도 당에서 추천해가지고 절차를 밟아서 심사도 받고 그다음에 그 검증도 다 통해서 국회에서 그 저 표결을 해서 됐는데 안 되고 있는 거니까 당의 부름을 받고 활동하고 있는 공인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당에서 저를 명예회복시켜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입당을 다시 하실 생각이신가요?
복당.
입당.
그거 입당이 아닙니다. 복당입니다. 네, 저는 복당할 겁니다. 음. 또 질문. 이제 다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